2대1 써야 2대1.
네.
오. 아. 공기처럼 부드러운 식감. 사실 든 게 없다는 거지. 그치? 공기처럼 부드러운 식감이라는 거는, 그치? 사기를 쳤다. <laughs> 공기를 팔았다. 자, 문제 봅시다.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원점 1대. 그러면 3분의 안에도 x1, x2, x3 더한 게 얼마야 되겠어?
네.
그치? 얘가 0이어야겠고 또 누구도 0이 돼야 돼? 2b 마이너스 2a 플러스 a도 0이 돼야겠죠? 그치? AB가 각각 나오네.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2b는 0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, 그치? 양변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? 3b는 마류. 어? 양변 더해주면 맞죠? 3b는 마류, b는 마이, b는 a는
8, 4,
마사, 마사, 마사. 그쵸? AB의 값은 얼마야?
8,
8 되겠지. 자, 그 다음 자취의 방정식인데, 자취의 방정식은 점 P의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 그 P가 뭔 거야?
3,
점 P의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 점 P가 뭔 거야? X, Y고 X, Y에 대한 관계식을 찾으면 되는 거야.
X, Y,
이해돼? 딱 그거예요. 그걸 근데 되게 어려워하지. 그죠?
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. 그러면 이제 이 P가 뭔 거야? X, Y고 뭘 찾아내라는 거야? X, Y에 관한 대안이라고 쓸까? 관계식 찾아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세 점에 대해서 P를 X, Y로 뒀으니까 이거 어떻게 돼? 얘 거리 어떻게 돼요? 거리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, 얘가 AP의 제곱이지. 더하기 BP의 제곱은 얘가 BP의 제곱 될 거고 2CP의 제곱, CP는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쵸? 사실상 어떤 직선이 나올 것 같아. x제곱 y제곱은 다 없어지겠네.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x, 그치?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제곱 2y제곱 플러스 6y 상수는 1, 16, 9니까 26 나오겠네. 그쵸? 얘는 2 x제곱 마이너스 6, 2, 12, 24x 플러스 2y제곱 4, 2, 8y 플러스 40에 80. 맞죠? 없앨 거 다 없애면 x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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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없애면 이거 다 저쪽으로 넘길까? 다 넘기면 14x 플러스 14y는 얘 넘겨주면 54. 그쵸? 양변을 뭐 얼마로 더 나눠줘도 되겠지? 얼마로 나눠줄까? 14로? x 더하기 y는 14분의 7분의 28. 얼마? 4 맞아?
아닌데?
아닌데.
안 나눴어.
<laughs> 아닌데. 7분의 얼마야? 2로 나누면 뭐야? 2, 2, 4, 27. 그쵸? 얘가 뭔 거야, 얘가? P의 자취의 방정식인 거죠.
별거 없지? 진짜 별거 없어요. 이 별거 없는 거를 별거 없는 게 이게 그렇게 힘들어, 그치? 자, 좌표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6일 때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 11인 점 P의 좌축을 구하라. 이거 한번 해볼까? 이거 뭘로 놓고? X, Y로 놓고 해보자. 이건 조금 빡세겠다. 쟤도 뭔가가 다 사라지고 X랑 Y만 남을 거라는 거야.
해볼래? 아니면 다시 할까? 함께해요. 함께. 자, 이거 점 잡았어? A, B랑 C, D로? 그치? 알 수 있는 관계식은 뭐예요? A-C의 제곱 더하기 B-D의 제곱은
31.
36이라는 관계식 하나 알 거고, 또 어떤 관계식 알 수 있을까? 이거밖에 없네요. 그치? A, B 사이 거리가 2m. 얘를 표현하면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
A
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
B
마이너스
C
더하기
I S 마이너스
D의 제곱 마이너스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지? G는 12.
E
그러면 여기서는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사라지겠죠? 그쵸? 그 다음 뭐가 나와? 마이너스 2 ax, 여기서는 마이너스, 여기서는 마이너스 플러스 2 cx.
A N
그쵸? Y는 여기서 마이너스 2
B Y
by, 그 다음 플러스 2
D
dy, 그 다음 여기서 또 상수가 뭐가 나와요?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d제곱 은 12가 된다 이거 아니야? 그치? 그러면 얘를 뭘로 묶을 수 있어?
E X
그치. 2x로 묶어주면, 근데 여기가 a-c라고 썼으니까
마이너스
그쵸. 마이너스 2x로 묶어줍시다. 그럼 a 마이너스 c, 여기는
C 마이너스 2Y
마이너스 2y로 묶어주면
B 마이너스 D D
b 마이너스 d. 오케이? 그 다음 얘는 이렇게 가볼까? 플러스
A 플러스 C B 마이너스 C
이렇게 가면
플러스 B 플러스 D B 마이너스 D.
는 12가 될 텐데, AP의 제곱 마이너스 BP의 제곱의 차가 10인 점 P의 자취. 저 AC의 비례를 얘는 자취로 나타낼 수, 얘는 좌표평면 얘 모든 점이 될 것 같거든, P가. 왜? AB가 어떻게 찍히는지 알겠어? 좌표평면 위에 거리가 6이기만 하면 되잖아. 이 길이가 6이라고 해봐. 그치? AB는 막 이렇게 하면서 온 좌표평면을 다 돌아다닐 수 있지. 그치? 딱 이렇게 있을 때 점 P가 어떤 뭔가 점만 나타낸다고 하더라도, 만약에 AB가 하나가 지정이 됐을 때 P가 점 하나만 나타낸다고 생각해봐. P가 뭐 여기 위에 점도 아니고 여기 위에 점, 뭐 어디 점 하나가 있겠지, 그치? 이 점이 생기면 얘가 막 돌아다니면서 P가 얘를 다 찍을 수 있어, 없어?
S
좌표평면 전체를 다 찍을 수 있잖아, 그치? 저기서 좌표평면 위에 두 점 AB 사이의 거리가 6일 때 나는 저 AB가 조금 더 한정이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얘는 이거 없나? 이거 없나? 저게 대표 유형 몇이지? 108?
108.
내 상식선에서는 말이 안 되는. 얘는 AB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를 원점, 점 B를 좌표 6,0에 두고 한대.
응?
A를 0,0, B를 6,0 이렇게 두고 하겠대. 말이 안 되죠? 그치? 아, 이게 뭔 느낌인지 알겠어. 얘 지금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고, 자취를 구하라고 했니?
30.
자취를 구하라고 했지. 그거네. 그러니까 이거야. 결국에는 이거 봐봐요. 0,0. 이거만 먼저 좀 해볼게. 그쵸? 6,0. AB를 이렇게 잡으면 길이가 6 되는 건 맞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어떻게 돼? AP의 제곱은 어떻게 되고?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얘는 BP제곱은
X 마이너스
BP제곱은 X 마이너스 6의 제곱 더하기 빼기 Y제곱 이렇게 되겠지? 얘가 12가 나와야 되는 거고 이거 다 없어질 거고, 그치? 누구 나와? 6x
12.
12x 빼기
36.
36 넘어가면 48 x는 4 이렇게 나올 거야.
4.
선분 AB를 몇 대 몇으로? 2대1로 내분하는 점들이 뭐가 되는 거야? P가 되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AB가 이렇게 막 날아다닌다고 생각해봐. 막 날아다녀. 그러면 이 선은 막 이렇게 다닐 거 아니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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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어? 선들이 막 이렇게 날아다닐 거 아니에요. 선들이. 그치? 이 선들을 다 모으면 뭐가 돼?
좌표 평면 위에 모든 점들이 되겠죠. 그치? 좌표 평면 위에 모든 점들이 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점 P의 좌치를 구하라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거야. 이 선이 AB로 따지면 무슨 선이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럼 뭐야?
음,
AB의 2대1 내분점을 수직으로 지나는 선. 그치? 이렇게 말로 해달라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.
음,
이해돼요? 뭔 얘기인지? 그치? 사실상 그냥 저렇게 한정 짓지 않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그냥 뭐야 얘는 좌표평면상의 모든 점들이 될 수 있는 거지. 이해되죠? 응. 마지막 자취가 LOS. 자 봅시다. 자이를 좀 봅시다. 자이에서 자취의 방정식만 먼저 좀 풀어볼까?